보통 여러분들은 함선의 기본 가속 능력보다 더 강력한 가속이 필요할 때 어떤 것을 사용하시나요? 보통 아마 전투 시작 전 이 4번 강화장치의 엔진 강화장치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뭐 전투 중에 급가속이 필요한 경우 엔진 부스트를 사용하곤 하죠. 지금은 굳이 엔진 강화장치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놀랍게도 함장 스킬을 통해 어느정도 급가속이 가능합니다. 주로 구축함이나 독일, 프랑스 순양함이 사용하는 스킬, 엔진이나 조타장치가 고장나도 이 제한적으로 기동이 가능하게 해주는 이 비상기동이 이 기능의 핵심인데요. 분명 엔진이랑 조타장치가 고장났을 때만 발동해야 되는데 지금은 이상하게 함선의 기본 가속 능력도 증가시켜줍니다. 먼저 영상을 보시죠. 지금 보시면 엔진 강화장치를 장착한 거랑 그리고 비상기동을 장착한 거 두 개가 비슷한 초기 가속 능력을 보여주죠. 방금 말했다시피 이 비상기동 스킬은 엔진이랑 조타장치가 무력화되었을 때 50%의 효율로 제한적으로 기동이 가능하게끔 효과가 발동되어야 하는데, 지금은 이 50%의 효율만큼 기본 함선 가속 능력에 보너스가 붙는 것 같아요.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상기동 스킬이 엔진 강화장치는 못하지만 어느정도 높은 수치의 가속 능력을 보여주는 게 보이죠? 심지어 5에서 10노트 구간부터는 이 비상기동이 엔진 equip의 가속 능력을 뛰어넘습니다. 진짜 말 그대로 비상이었던 거임. 일반적인 함선의 가속 순위를 비교하자면 아마 이 정도가 되겠네요. 이걸 통해서 뭐 엔진 전킵 비상기동 디모인이나 뭐 엔진 비상기동 꼰대같이 이 기동성으로 승부하는 애들은 상대방 혈압을 더욱 터트리고 다니겠네요. 이게 듣기로는 꽤 오래된 버그라고 하던데 공론화된 건 요 며칠 전입니다. 또 이거에 관련해서 북미 포럼 워게이밍 담당자가 글을 올린 게 있는데, 일단은 해당 이슈에 대해서 인지는 하고 있는데 해결하는데 이 문제가 좀 복잡하게 꼬여 있어서 0.11.5, 그러니까 아마 다음 주쯤 있을 패치에선 수정이 되지 않을 예정이라고 합니다. 최근 워게이밍 행보를 보면은 뭐 클랜 전투 시즌이 끝난 뒤, 그리고 뭐 잠수함 스킬의 변동사항이 있는 경우 뭐 이럴 때 함장 스킬 무료 재훈련을 안 주는 게 트렌드 같으니까 이 비상기동 스킬 버그가 해결되어도 무료 초기화를 해주지 않을 확률이 높으니까 만약 이 비상기동 스킬을 사용하실 계획이 있다면 이는 유의하셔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제가 일단 워게이밍에 이 문제가 해결되면 무료 재훈련이 가능할지 문의는 해놨는데 답변이 오면 이 영상 댓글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저는 지금까지 초민이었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. 안녕.